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시작할게요. 교과서 어디를 시작하냐 그러면 교과서 백팔십팔 쪽 사람의, 어, 사람의 수정과 발생하는 부분을 펴시면 됩니다. 사람의 수정과 발생. 그래서 시작하는데 교과서 백팔십팔 쪽입니다. 사람의 수정과 발생 오랜만에 바뀌었죠. 종이에 써서 하다가 갑자기 피피티로 바꿨는데, 음, 종이로 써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피피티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꿨습니다. 그리고 피피티는 배경이 하얀색입니다. 민색입니다. 이쁘게 하고 싶은데 이것도 저작권 때문에 하얀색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교과서 백팔십팔 쪽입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말은 사람의 생식세포는, 생식세포는 정소에서 정자를 만들고 난자에서 난자를 만듭니다. 생식세포를 만들려면 둘 다 뭘부터 해야 됩니까? 감수분열을 해야 됩니다. 감수분열 또는 생식세포 분열 또는 뭐라 불러요? 감수분열을 해야 합니다. 감수분열을 하면 정소에서는 정자를 만들고 난자에서는 난자를 만듭니다. 자, 또 다음 볼게요. 생식세포 정자, 난자 이렇게 부르는데 그림에 보듯이 이렇게 생겨먹었습니다. 어느 쪽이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정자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난자입니다. 크기가 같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크기가 절대로 같을 수가 없죠. 얼만큼 큰지는 잠시 뒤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자, 그 다음 또 사진 하나 볼까요? 뭐 사진에는 우리 교과서에는 없는 사진인데, 난자는 보통 이거는 시험관, 뭐야 이거 시, 시험관 수정할 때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앞에 보이는 저 하트 모양으로 생겨 있는 저것이 난자고요. 길쭉하게 생겨먹은 이거는 어, 뭐라죠? 주사기 바늘이고요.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은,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죠. 이거는 어, 피펫, 그래서 사람이 손으로 쥐고 이렇게 찔러 넣는 이런 부분입니다. 난자는 운동성이 없고요. 발생에 필요한 영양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난자는 감수 분열을 하면 몇 개를 가지고 있습니까? 난자는 한 개의 모세포가 발생하면 네 개를 만들고요. 염색체는 스물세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 백팔십팔 쪽에 쓰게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고요. 자, 그 다음 그림을 한번 볼게요. 그 다음은 정자하는 건데, 정자는 운동 성능이 있고요. 한 개가 분열하면 몇 개 만듭니까? 네 개를 만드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염색체도 스물세 개 가지고 있습니다. 염색체 스물세 개, 난자 스물세 개, 정자 스물세 개. 그래서 합치면 마흔여섯 개가 있습니다.
운동성이 있고요. 난자는 운동성이 없습니다. 자, 또 다음 그림 한번 볼까요? 그냥 이거는 음, 보겠습니다. 이거는 난자입니다. 아, 왼쪽에 있는 이 큰 거는 타조알이고요. 여기 있는 거는 계란입니다. 이것도 전부 난자입니다. 지구에서 제일 큰 난자 타조알입니다. 지름이 한 십삼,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다음. 어, 이렇게 되면 수정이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주황색 이 부분은 이 난자고요. 이 부분은 정자입니다. 그랬으면 이걸 뭐라 그럽니까? 수정 이렇게 부릅니다. 수정이 되면 수정, 수정란, 수정란은 체세포가 됩니다. 자, 그림 한번 잘 보셨나요? 적게 되면 뭐가 됐다라고 그래요? 예, 수정이 되었다라고 그럽니다. 자, 다음 그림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정리 잠깐만 할게요. 정자, 난자가 만들어진 곳의 이름을 써봐라. 그러면 정자는 정소, 난자는 난소에서 만들어집니다. 난자의 가장 큰 특징은 발생에 필요한 물질을 가지고 있죠. 발생에 필요한 영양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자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운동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은 교과서를 펴서 몇 쪽을 펴시면 됩니까? 교과서 백팔십구 쪽을 펴시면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잠시 쉬었다가 수정란에서 시작해서 시작되는 새 생명, 사람의 발생 과정을 말할 수 있으면 됩니다. 사람은 어디에서 시작합니까? 수정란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발생 과정, 수정란이 개체가 되는 과정을 발생이라고 그럽니다. 수정란이 세포 분열을 거듭하여 하나의 개체로 만들어지는 과정, 이걸 발생 그럽니다. 수정란이 세포 분열을 계속해서 하나의 개체, 그 아기로 만들어질 때까지의 과정은 발생 이렇게 부릅니다. 수정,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 거겠죠. 난할, 우리 교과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과서 백팔십구 쪽 그림에 보면 난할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난할은 수정란이 간기가 없이, 기억하세요. 간기가 없으면 제가 생식세포 분열이라 그러는데 난할도 간기가 없습니다. 계속 세포 분열을만 합니다. 계속 세포 분열만 하는 걸 난할 그럽니다. 이거는 사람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교과서 백팔십구 쪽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정란이 수정이 되면 그때부터 계속 세포 분열을 합니다. 그래서 달라붙습니다. 어디에 달라붙습니까? 자궁벽에 달라붙습니다. 그걸 착상 그럽니다.
난화를 할 때를 수정란이라 그러질 않고요. 배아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착상은 뭐라 그럽니까? 수정란이라 그래도 괜찮고요. 또는 난화를 하는 수정란이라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 배아가 자궁벽에 달라붙는 걸 착상이라고 합니다. 교과서 백팔십구 쪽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그림으로 볼게요. 그림으로 보면 이런 그림입니다. 자, 착상에서 일주일. 이게 착상에서 일주일, 수정에서 착상 대충 며칠 걸린다는 얘기입니까? 예, 칠 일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 우리 교과서에는 약간 차이가 있죠. 뭐가 있어요? 예, 그림에 대한 설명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가지고 왔네요. 어, 수정란은 첫 번째 그림 볼게요. 난자가 정자가 만들어서 이루어지, 수정이 되어집니다. 뭐 난소에서 난자가 나오면 여기에서 됩니다. 수정란이 계속 쪼개집니다. 한 개가 쪼개지면 두 개, 두 개는 네 개, 네 개는 여덟 개, 여덟 개는 열여섯 개. 자, 쫙 쪼개져서 그 다음에 어디가 됩니까? 상실배, 포배가 됐을 때, 포배, 즉 우리는 포배라는 말은 없어요. 보통 한 칠 일 정도 되면 자궁벽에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모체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아기는 약 이백육십육 일 지나면 예, 엄마 몸을 떨어져 나와서 엄마 몸 바깥으로 나오죠. 그때를 출산이라고 하죠. 이걸 우리 교과서는 여기까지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는 여기까지만 설명이 되어 있는데 글쎄요, 여기까지 해서 이게 뭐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제가 그래서 좀 더 준비해 봤습니다. 다음 그림 볼게요. 이거는 교과서 없는 내용입니다. 시험에 나온다는 말보다는 그냥 익혀두시면 도움이 되죠. 어, 사람이 발생할 때 배아와 태아를 구별을 합니다. 배아는 착상 후 약 팔에서 구 주 때 배아라고 그러고요. 구 주에서 십 주 지나면 태아라고 그럽니다. 배아와 태아의 차이점 무엇입니까? 배아기에는 심장이 없어요. 즉 심장 펌핑하는 순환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는데 심장 뛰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 대충 약 십 주 된 겁니다. 착상 후 십 주입니다. 수정 후는 몇 주입니까? 그런 건 생각하지 마세요. 뭐 수정하고 일 주 뒤에 착상하고요. 착상 후 십 주니라 그랬으니까 예, 그냥 귀찮으면 그냥 대충 십 주 그러면 됩니다. 십 주 정도 되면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를 태아라고 그러고 그 전을 배아라고 그럽니다. 예, 태아부터 인격체에 들어갑니다. 배아는 세포 덩어리라서 엄마 몸의 일부입니다.
태아는 인격체에 들어갑니다. 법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고요. 수정란도 사람이라고 하는 데는 있습니다. 그거는 뭐 각자 윤리 문제고요. 태아와 배아의 기준은 심장이 뛰느냐 안 뛰느냐입니다. 배아 기간에는 신경계가 굉장히 발달합니다. 신경계. 사람은 골격이 있다 보니까 골격을 만들고 신경을 만들면 고, 왜요? 사람의 등뼈, 척추라고 그러죠. 그런 뼈다구 안에 신경이 들어있습니다. 사람은 두개골, 이 딱딱한 두개골 밑 속에 신경, 대뇌가 들어있습니다. 즉 대뇌를 만들고 나서 신경을 만들면 못 들어갑니다. 그 얘기는 사람은 발생할 때 신경계가 먼저 발달하고요. 그 다음 근육이 발달합니다. 아기는 태어날 때 근골격계가 거의 발달 안 했습니다. 왜요? 다 발달하면 엄마 몸에서 못 나옵니다. 생각 잘 해보세요. 엄마 몸에서 나오려면 근골격계가 발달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신경계는 발달해야 되는지 모르죠. 자, 그 다음 그림도 한번 볼게요. 또 정리하면 뭐 이렇습니다. 보통 이거는 출산까지의 기기인데 보통 일 주에서 이 주는 난할 착상을 거치는 시간이고요. 여기서는 일 주, 이 주란 얘기는 어, 뭔 얘기입니까? 뭐 저 얘기입니다. 배란이 됐을 때 아니면 생리 시작했을 때 이 얘기고요. 쭉 가다 보면 배아기는 대충 얼마입니까? 뭐 구 주다. 뭐 구 주라고 해놨네요. 구 주 때 대충 발달하는 게 뭡니까? 여기 보면 특히 발달하는 게 뭐냐 그러면 신경계, 심장, 팔, 다리는 아니죠. 자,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이빨, 이거는 골격이죠. 외부 생식기, 귀, 심장. 이 보면 뒤에가 뭐라 나옵니까? 어, 대부분 배아기 때 신경계와 이쪽이 발달하고 근골격계는 뒤로 발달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삼십팔 주가 지나면 삼십육 주가 넘어가면 보통 정상 출산이라 그럽니다. 딱 삼십팔 주 채우는데도 사람도 없고요. 삼십팔 주 땡 하고 그런 것도 없습니다. 대충 삼십육 주 넘어가면 예, 출산하시면 됩니다. 엄마의 모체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좀 빨라질 수도 있고요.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자, 교과서가 바뀌고 나서 좀 많이 부실해졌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교과서 내용입니다. 물론 제가 준비한 거는 물론 더 있습니다. 보시면 태반은 이렇다는 얘기도 나와 있고요. 태반 탯줄 어떻게 이어집니까? 나올 때 모습은 이렇다. 삼십팔 주 이백육십 정도 지나면 삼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 나온다. 뭐 건강한 아기를 어떻게 낳아야 되냐. 이거는 제가 따로 피피티를 올려줄게요. 관심 있는 사람은 보시고요. 어, 우리 교과서 기준은 어디까지가 끝입니까? 우리 교과서는 어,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